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3학년 1학기 자극과 반응 단원 중에서 감각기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생물 단원 시작할 건데요. 이 전에는 물리 부분 했었죠. 물리 부분은 개념을 정확하게 익힌 다음 거기에 맞는 문제 유형을 파악하고 그 문제 유형을 계속 연습을 해보면은 충분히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단원이었고, 이번에 시작하는 생물 단원은 똑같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서 문제풀이보다는 얼마만큼 정확하게 그 개념을 외우고 있는지에 중점을 맞춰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니까 외우는 단원이 많아. 조금 외워야 될 양이 많은데 지금 딱 봐도 외워야 될 게 어마어마하죠. 맞죠? 근데 개념을 정확하게 딱 익히고 나면은 조금만 노력하면은 다 암기가 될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감각기관 단원인데, 자, 감각기관은 뭘 감각기관이라고 하냐면 외부의 환경 변화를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기관이야. 즉, 내가 어두운 곳에 있다가 밝은 곳으로 가면 빛의 양이 달라지잖아. 빛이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양이 달라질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조용한 곳에 있다가 갑자기 시끄러운 곳에 가면은 소리가, 내 귀로 들려오는 소리가 달라질 거고, 맞죠? 그 다음에 냄비에 뭐를 끓이고 있으면은 나지 않았던 냄새가 날 거고, 이런 식으로 어떤 자극이 우리에게 어느 부분에서 받아들이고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알겠죠? 어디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고 우리 몸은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지까지 배우는 단원이야. 그러니까 외부의 환경 변화를 자극으로, 그게 빛이 되든 소리가 되든 아니면 뭐 냄새가 되든 맛이 되든 이런 식으로, 알겠죠? 외부의 환경 변화를 자극으로 그 자극을 받아들이는 기관이야. 눈, 귀, 코, 혀, 피부 이렇게 될 건데, 이걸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다 배우면 이번 단원 끝이야. 왜냐면 제목이 감각기관이니까. 알겠죠? 자, 그럼 감각기관은 외부 환경 변화를 자극으로 받아들인다. 이 중에서 첫 번째 눈 오늘 할 겁니다. 시각입니다. 자, 시각은 눈인데 당연히 외부 환경 변화를 자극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어떤 변화를 받아들일 거냐면 눈은 빛이 자극원이 되어서 그 빛의 양 혹은 뭐 다른 어떠한 빛들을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그 빛이 어떤 몸의 변화를 우리 몸에 변화를 일으키는지 그거를 배우는 거야.
자, 빛을 자극원으로 받아들여서 그 빛을 느끼는 감각이야. 알겠죠? 자, 빛을 느끼는 감각이다. 눈에서 일어난다. 자, 빛의 자극을 느끼는 곳은 눈이고, 자, 그 다음에, 이 황반은 여기 이어서 가는 설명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눈의 구조와 기능이야. 자, 눈은 빛이 자극원이 된다라고 했어. 눈, 어떻게 이루어져 있길래 빛을 자극을 어떻게 받아들여서 우리의 몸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할 겁니다. 자, 눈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는데, 자, 제일 처음부터 뭘 할 거냐면, 일단 이 바깥에 보면은 줄이 세 개가 있지. 막입니다. 막. 자, 막이 세 개가 있어. 제일 바깥에 막, 가운데 막, 그 다음에 제일 안쪽에 있는 막이야. 자, 얘네부터 시작할게요. 제일 바깥에 있는 이 막을 뭐라고 할 거냐면 공막이라고 합니다. 자, 공막은 눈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막으로서 눈의 형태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눈의 형태를 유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이야. 바깥쪽에 있는 막으로서 이 내부를 보호해주고 우리 눈에서 흰자위에 해당됩니다. 알겠지? 자, 우리 눈을 안쪽 요쪽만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거울을 보면 이 뒤쪽은 안 보이잖아. 앞쪽으로 보면은 어떤 형식이냐면 우리 눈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눈썹이 있고 이렇게 보이잖아. 맞지? 그럼 여기 있는 흰자 있지? 여기 흰자잖아. 요 부분이. 맞지? 요쪽이 공막이야. 알겠죠? 눈의 흰자위 이쪽 부분이 공막이야. 알겠죠? 자, 이렇게 공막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막 형태를 유지시키고 내부를 보호한다. 흰자위에 해당된다. 자, 그 다음 이제 가운데 있는 요 막, 맥락막입니다. 자, 맥락막은 뭐냐면은, 자, 여기에서 빛이 들어올 거야. 자, 빛이 요렇게 들어올 건데, 우리 눈으로 들어올 건데, 여기 우리 눈만큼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오잖아. 맞죠? 그럼 이 모든 빛에 담긴 정보가 있어. 이 빛에 담긴 정보를 한 곳에 이렇게 모아서 줄 거야. 그래야 해석하기 쉬울 거 아니야. 맞지? 우리 몸이, 우리 뇌에서 해석을 할 텐데, 해석하기 쉽게 요렇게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을, 자, 요렇게 동그랗게 생긴 게 뭐냐면은 수정체인데, 이 수정체는 딱 생긴 게 볼록렌즈 모양이지. 볼록볼록하게 생겼잖아. 자, 요렇게 들어오면은 수정체를 만나게 되지. 이 수정체에서는 빛을 한 곳으로 모아줄 거야. 알겠지? 볼록 렌즈는 이렇게 빛을 모아가지고, 우리 이렇게 돋보기가 볼록 렌즈잖아. 돋보기 이렇게 되고 있으면 빛이 이렇게 들어와. 그러면 돋보기가 그 들어오는 빛을 모아서 종이를 태우고, 이런 말 들어봤지? 맞지?
종이를 태울 수 있다, 뭐 이런 말 들어봤지? 그것처럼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이 수정체를 만나게 되고 수정체는 볼록 모양처럼 생겨서 빛을 모아서 줄 거야. 알겠지? 왜냐면 그 빛 속에 들어있는 정보를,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 그 빛 속에 들어있는 정보를 한 곳에 모아줄 거야. 자, 그러면 이 맥락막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아무리 얘가 모은다고 하더라도 기계가 아닌데 옆으로 약간씩 퍼져나가는, 이렇게 전부 100%를 모을 순 없어. 약간 이렇게 빠져나가는 빛이 있을 거야. 그러면 얘네들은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와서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한 곳에 이렇게 쭉 모아줘야 되는데 얘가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100%를 모을 순 없어. 그래서 약간 조금씩 퍼져나가는 빛이 있을 거야. 그럼 얘네들은 불필요한 빛이야. 마치 이렇게 모아서 한 곳에 모아있는 얘네들만 해석하면 되는데 얘네들이 퍼지면서 이 빛은 방해가 되는 빛이야. 이 정보를, 이 빛에 담긴 정보를 해석하는데 방해가 될 뿐이야. 그래서 이 바깥으로 새 나가는 이 빛을 잡아줄 거야. 알겠지? 흡수를 시켜줄 거라고. 알겠지? 여기에 담긴 정보를 딱 모아서 얘네들만 해석할 수 있게끔 나머지 퍼져나간, 옆으로 살짝살짝 퍼져나가는 그 정도 빛은 없애도 돼. 그래서 퍼져나간 빛을 흡수하는 공간이야. 자, 빛을 흡수한다. 뭐야? 무슨 색깔이야 되겠어? 검은색이지. 검은 색깔은 빛을 잘 흡수하잖아. 그래서 검은색 옷 입으면 덥다 이런 말 있잖아. 맞지? 맥락막은 검은색 막이야. 불필요한 빛을 흡수하는 검은색 막으로서 빛의 산란, 빛의 산란이 뭐야? 퍼지는 거지. 빛이 퍼지는, 빛의 산란을 막는 암실작용이야. 검은색 작용, 검은색 공간을 이루고 있다는 거야. 알겠지? 왜? 불필요한 빛을 막아야 되니까. 알겠지? 그 얘네들을 흡수해주는 애들이야. 빛의 산란, 빛이 퍼지는 걸 막는 암실작용을 한다. 여기 안에는 검은색이 있어야 돼. 그래야 빛을 싹 흡수할 거 아니야. 맞지? 검은색 색소가 들어가 있어. 검은색 색소가 들어가 있어서 눈 속을 어둡게 해준다. 여기서 검은색 색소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멜라닌 색소야. 멜라닌 색소가 들어가 있어서, 검은색 색소가 들어가 있어서 눈 속을 어둡게 한다. 불필요한 빛을 흡수해주는 공간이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망막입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얘네들이 망막이야. 왜냐면 얘는 제일 안쪽에 있어야 돼. 왜냐면 얘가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 자, 망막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거야. 얘네.
자, 망막은 빛을 자극원으로 받아들이는 시각세포가 들어가 있다. 자, 우리 이걸 왜 하는 거야? 빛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맞지? 자, 그러면 내 눈으로 빛이 들어왔어. 빛이 왔네라고 딱 느끼는 그 공간이 어디냐면 망막이야. 알겠지? 자, 빛을 받아들여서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애들이 시각세포야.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지. 그 중에서 빛에서 반응하는, 빛을 받아들여서 걔를 자극으로 딱 받아들이는 세포가 시각세포인데, 그 시각세포가 어디가 있냐면 내 몸속에서 눈 속에서도 이 망막 가장 안쪽에 있는 망막 안에 들어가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이 시각세포가 들어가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야. 우리는 보려고 지금 이 어떠한 물체를 보려고 이 눈을 배우는 거잖아. 맞지? 그 보려고 하면은 시각세포가 있어야 돼. 볼 수 있게 해주는 세포, 시각세포. 이 시각세포가 눈 쪽에서도 이 망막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 망막이 중요한 거야. 알겠지? 시각세포가 들어가 있어. 시각세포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빛을 감지할 수 있고 상이 맺힌다. 자, 이렇게 빛이 들어왔다. 그럼 얘가 뭘 해준다? 빛을 싹 모아준다. 어디에 모아주냐면 망막에 모아준다. 여기가 지금 가장 안쪽 막이 망막이랬지? 그럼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빛을 모아줄 거야. 어디로? 여기 안쪽. 망막에 모아줄 거야. 알겠지? 자, 왜 망막에 모아줘? 여기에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얘네들이 뭐가 왔네 하고 딱 느끼는 애들이 여기 안에 있으니까, 망막에 있으니까. 알겠지? 그리고 이렇게 딱 빛을 모아줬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정보들이 모일 거야. 그 애들을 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상이 맺히는 곳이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빛을 감지해야 한다. 눈은 어디에서 감지한다? 눈 속에서도 망막, 망막에 시각세포가 있어서 빛을 감지하고 상이 맺히는 곳이고, 이 망막 안에는 황반이라는 곳과 맹점이라는 곳이 있어. 자, 이 애들의 망막에 시각세포가 여기에도 지금 망막이 있겠지. 이 망막이지. 얘도 맥락막, 망막, 제일 바깥에 공막이겠지. 자, 그럼 여기에 지금 시각세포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시각세포가 많이 분포하고 있는 구간이 황반이야. 내가 아까 여기 따로 설명한다 그랬죠? 황반은 망막 중에서도 시각세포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곳으로서, 그래서 이렇게 빛이 모였는데 하필 이 망막 중에서도 황반이라는 곳에 만약에 모였어. 여기가 황반이라고 하면 황반에 딱 빛이 모이게 됐으면 그쪽에 상이 맺히면 가장 뚜렷하고 선명하게 보여. 알겠지? 그러니까 이 망막에 시각세포가 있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시각세포가 많이 밀집되어서 시각세포가 분포하는 곳을 황반이라고 하고, 요쪽에 하필 상이 탁 맺혔다, 빛이 모였다, 가장 뚜렷하고 선명하게 보인다. 알겠죠? 자, 그럼 황반을 했어. 자, 그 다음 맹점이야. 맹점은 뭐냐면 여기 있어. 맹점은 따로. 자, 어디냐면은, 자, 여기가 안쪽이 망막이지. 맞지? 여기가 망막이고 망막에서 딱 요쪽 되는 부분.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맹점이라고 하는데, 맹점은 시각신경의 다발이 지나가는 곳이다. 얘가 지금 시각신경이야. 지금 나중에 할 건데 이렇게 생긴 게 시각신경이야. 시각신경은 여기에서 상이 맺혔어. 나 이런 빛을 받았다. 자극을 받았어. 얘가 느꼈어. 나 이런 빛 받았다 하고 이 시각신경으로 전달을 할 거고, 이 시각신경은 어디까지 연결돼 있냐면은 우리 뇌까지 연결되어 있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서 빛이 들어왔고 얘가 굴절시켜서 수정체가 굴절시켜서 한 곳으로 모아줄 거고, 그럼 여기에서 나 이런 것을 느꼈어. 시각세포가 나 이런 것을 느꼈어 하고 이 정보를 누구에게 전달할 거냐면 시각신경한테 전달을 하고, 시각신경은 우리 대뇌로 연결해서 대뇌로 보내. 나 이걸 받았어. 이런 정보를 받았어. 이런 빛 받았어. 이게 뭐야? 하면은 그거는 연필이야. 만약에 내가 어떤 연필을 보고 있었다면 얘가 이 빛이 이 연필에서 나오는 빛이 내 눈에 들어왔고 여기에서 빛이 모였고 시각신경을 따라 올라와서 대뇌를 보내주면은 나 이런 자극을 받았는데 이런 정보의 빛을 받았는데 이거 뭐야? 그거 연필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런데 이 시각신경의 다발이 여기에서 시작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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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나간단 말이야. 시각신경의 다발이 지나가는 곳으로서 시각세포가 없어. 딱 요 부분은 시각세포가 없어. 망막에는 시각세포가 분포하지만 딱 요 구간, 시각신경의 다발이 지나가야 되는 이 구간에는 시각세포가 없어서 상이 맺혀도 안 보여. 즉 이렇게 들어와서 빛이 우리 눈으로 들어와서 수정체에서 빛을 굴절시켜 줄 건데 굴절을 하필 여기 맹점으로 시켰다. 그러면은 여기 안에는 시각세포가 없어. 시각세포가 없어서 안 보이는 구간이야. 아무리 빛이 내 눈에 들어가도 그 구간은 안 보이게 돼. 알겠지? 왜? 시각세포가 있어야지만 보이니까. 시각세포가 빛을 감지하는데 빛이 내 눈에 안 들어왔다고 느끼는 거야. 시각세포가 없으니까. 얘만 빛을 느끼는데 빛이 안 들어왔다고 느끼니까 당연히 안 보이는 구간이지. 맞지?
자, 여기까지 했어요. 쭉 했죠. 공막, 제일 바깥쪽에 공막, 맥락막, 그 다음에 망막, 망막 중에서도 황반, 황반, 맹점까지 했어. 자, 이제 시각신경도 했어. 시각신경은 시각세포에서 여기 시각세포가 있다 했지, 망막에. 시각세포에서 빛을 감지하고 그 애를 나 이런 거 느꼈어 하고 얘한테 보내준다 했지. 얘 이런 걸 느꼈어 하고 시각신경으로 보내준다. 그럼 이 시각신경은 그 정보를 가지고 누구한테 연결한다? 뇌로. 맞지? 맞지? 그러니까 시각신경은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구간이 시각신경이다. 맞죠? 자, 그 다음 이렇게 넘어올 거야. 자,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 공막 있지. 바깥쪽 막이 공막이라 그랬잖아. 이 공막이 앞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부분이지. 이 부분이 가장 바깥쪽 막이 되잖아. 맞지? 이 바깥쪽의 막을 뭐라 하냐면 각막이라 그래. 우리 눈에 이렇게 딱 보이는 투명한 막. 왜냐면 공막은 앞으로 넘어오면서 투명해야지만 빛이 통과할 거 아니야. 맞지? 눈으로 빛이 들어와야 되니까 투명하게 앞쪽은 변하게 돼. 알겠지? 이 뒤쪽은 불투명하지만 앞쪽에서는 투명하게 변해. 공막의 일부가 투명한 막으로 요렇게 이 투명한 부분으로 변하게 돼. 앞쪽에서는. 왜냐면 투명해야지만 빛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이 각막은 공막의 일부가 변형돼서 생긴 투명한 막이야. 빛이 통과하는 창과 같은 역할이다. 우리 창문을 통해서 집 안이나 건물 안에 있으면 창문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얘도 창문의 역할을 하는 거지. 창과 같은 역할. 이렇게 빛이 통과하는 창과 같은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홍채의 바깥을 감싸는 투명한 막이다. 자, 투명한 막이다라는 걸 했어. 투명해야 빛이 들어오니까. 홍채의 바깥을 감싼다라는 무슨 말이냐면, 자, 이 각막, 여기가 각막이지. 각막 바로 다음에가 있는데 얘가 뭐냐면 홍채야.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되는 게 홍채야. 이 홍채의 바깥 부분에 있지. 홍채의 바깥을 감싸고 있는 투명한 막이다, 이 뜻이야. 알겠지? 자, 각막은 홍채의 바깥을 감싸는 투명한 막으로 빛이 통과하는 구간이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각막을 했어. 각막 안에 뭐가 있다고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거, 이거. 얘는 홍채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홍채의 역할은 뭐냐면 요쪽 있지. 홍채와 홍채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나지 않았잖아, 이렇게. 맞지? 그러면 홍채와 홍채 사이에 이 공간이 있지. 이 공간을 뭐라 그러냐면 동공이라고 해. 동공. 알겠지? 얘가 동공이 되는 거야. 요쪽이 동공이 되는 거야.
자, 빛이 이렇게 들어오지만 이 중에서 빛이 들어가는 구멍, 요 구멍을 동공이라 그래. 눈 안쪽으로 빛을 넣어주는, 빛이 들어가는 구멍이야. 알겠지? 빛이 들어가는 구멍. 알겠지? 빛이 들어가는 구멍이야. 여기는 동공 쓸 데가 없다. 빛이 들어가는 구멍. 알지? 눈 안쪽으로 빛이 들어가는 구멍. 그러면 이 동공이 지금은 요만큼이잖아. 근데 이 홍채가 길어졌다가 혹은 짧아졌다가 움직일 수 있어. 알겠지? 그러면 봐봐. 이렇게 해서 길어졌어. 이렇게 얘도 길어지고 얘도 길어졌어. 그러면 이 사이에 구멍은 어떻게 돼? 작아지잖아. 맞지? 얘도 길어지고 얘도 길어지면 이 사이에 이 구멍이 동공인데 이 사이로 빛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길어졌어. 얘도 길어지고 얘도 길어지고. 그럼 구멍이 작아지지. 이 구멍은 동공이지. 맞지? 그리고 구멍이 작아졌어. 그래놓고 얘네들이 좀 짧아졌어. 얘도 짧아졌어. 이렇게 짧아졌어. 그럼 이 사이에 구멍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넓어지지. 맞지? 동공이 넓어지면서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이 많아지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에 얘도 길어지고 얘도 길어지면 동공이 엄청나게 작아지면서 우리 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빛의 양은 작아질 수밖에 없어. 맞죠? 자, 그럼 홍채의 역할은, 이게 홍채라고 했지. 맞지? 자, 홍채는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킬 수 있다. 맞지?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이 들어가는 구멍. 맞지? 자, 빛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켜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이제 무슨 말인 줄 알겠지? 얘가 길어지고 얘도 길어지면 동공이 작아지고 들어올 수 있는 빛의 양은 작아지고, 그 다음에 얘가 쪼그라들고 얘도 쪼그라들었어. 작아졌어. 그럼 이 사이에 구멍, 동공은 넓어지면서 들어오는 빛의 양은 많아지지. 그러니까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켜서 빛의 양을 조절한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수정체야. 자, 각막 했고, 각막 바로 뒤에 있는 홍채 했고, 홍채 뒤에 있는 수정체. 자, 수정체는 아까 이미 한번 언급을 했어. 수정체는 뭐냐면 볼록 렌즈 모양이다. 맞죠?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생겼지. 볼록 렌즈 모양이고, 빛을 굴절시킨다. 굴절이 뭐야? 꺾이는 걸 굴절이라고 하지. 자, 이렇게 들어오는 빛을 꺾어서 굴절시켜서 한 곳에 모아서 망막으로 보내주게 한다. 알겠죠? 자, 그럼 수정체 마무리할게요. 볼록 렌즈 모양이고 빛을 굴절시켜서 망막에 상이 맺히게 한다. 빛을 모아서 어디에 주는 역할이다? 망막에. 왜 망막에? 망막에 시각세포가 들어있으니까, 빛을 감지할 수 있는 세포가 들어가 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빛을 굴절시켜서 망막에 상이 맺히게 해준다. 맞죠? 그 다음에 섬모체. 자, 섬모체는 뭐냐면 이제 자, 이 수정체 위에 있지. 자, 수정체 위에 요렇게 있고 얘도 수정체 요 밑에 요렇게 있지. 요 부분, 요 부분을 섬모체라고 하는 거야. 자, 섬모체는 뭐냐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홍채도 이렇게 길어질 수 있고 이렇게 짧아질 수 있다 했잖아. 길이가 이렇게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라고 했지. 근데 이거 섬모체도 똑같아. 섬모체가 지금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맞지? 그런데 얘네들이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어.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섬모체가 여기에 여기에 있었는데 섬모체가 길어졌어. 얘도 섬모체가 원래 여기까지 여기까지였지. 여기까지가 섬모체잖아. 근데 얘가 길어지고 얘도 길어져. 그러면 섬모체와 섬모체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야 돼, 지금. 눈의 구조상. 맞지? 그런데 이 섬모체가 길어지고 얘도 섬모체가 길어졌어. 그럼 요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얘네가 탁 하고 찌그러지겠지. 맞잖아. 찌그러지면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가 길어지고 얘도 길어지면 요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는데 찐빵처럼 빡 찌그러지면서 이렇게 수정체가 두꺼워질 거 아니야. 엄청 이렇게 얘가 길어지고 얘가 길어지면서 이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야 되니까 옆으로 수정체가 길어지면서 수정체가 두꺼워지겠지. 맞지? 그 다음에 또 얘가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요 길이에 딱딱 있었는데 얘가 짧아지고 얘도 짧아졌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야 되잖아. 맞지? 얘도 짧아지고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얘도 짧아지고 얘도 이렇게 더 짧아졌어. 길이가. 더 요만큼으로 짧아졌다 치면 이렇게 짧아졌다. 얘도 이렇게 딱 짧아졌다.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야 되니까 수정체는 이렇게 길어지는 거지. 맞지? 요렇게 요렇게 되면 이 사이에 수정체가 들어가니까 길어져야 되면서 수정체의 두께는 얇아지는 거지. 맞지? 이 수정체를 두껍게 찐빵처럼 빡 눌려가지고 두껍게 혹은 팽 이렇게 짧아지면서 팽팽하게 되면서 이 수정체의 두께가 얇아지고 두꺼워지고 얇아지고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해 주는 게 섬모체야. 알겠지? 근데 이 수정체의 두께는 물체의 거리, 가까운 거 볼 때, 멀리 볼 때, 물체와의 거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룰 거야. 일단 물체와의 거리에 따라까지는 이해 안 돼도 어쨌든 뭘 조절해준다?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해준다. 섬모체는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해준다. 알겠죠? 자, 아까 홍채는 뭘 조절해줬지? 이 들어가는 구멍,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준다. 맞지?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서 빛의 양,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맞지? 그 다음에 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건 누구다? 섬모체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여기 유리체 있어. 유리체는 뭐냐면은, 자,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동공을 이제 각막을 지나고 동공을 지나고 수정체를 지나고 이 사이를 지나야 되지. 이 사이를 지나고 빛이 지나고 여기에 망막에 맺힐 거 아니야. 맞지? 이 사이에 있는 얘를 유리체라고 하는 거야. 유리체는 눈 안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액체야. 알겠지? 그러니까 유리체는 눈 안을 채우고 있는 물질로서 눈의 형태를 딱 이 모양으로 유지시켜주는 거야. 알겠지? 탱탱하게 이렇게 딱. 여기에 물질이 들어가 눈 안에 들어있는 투명한 물질로 눈의 형태를 빵빵하게 이렇게 딱 고정시켜주는 역할이야. 알겠지? 눈의 형태를 유지시킨다. 눈 안에 들어있는, 이걸 좀 쓸 데가 없다. 눈 안에 들어있는 투명한 액체, 물질로 눈의 형태를 유지, 빵빵하게 딱 이렇게 유지시켜주는 거야. 안에 물질이 꽉 차 있어서 눈의 형태를 이렇게 꽉 이렇게 유지시켜주는 거야. 알겠죠? 자, 이번 시간 이제 끝났는데, 자, 마무리를 하자면 감각기관을 배울 거고, 여러 가지 감각을 느끼는 우리 오감 있지. 감각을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 중에 첫 번째 눈 시작했죠. 눈, 시각. 뭘 자극을 받아들인다? 빛을. 눈은 빛을 자극원으로 받아들일 거고, 어디 이 눈 구조에서 어디에 빛을 자극원으로 받아들이는 세포가 있었지? 망막에. 망막에 시각세포가 분포해서 빛을 자극원으로 받아들일 거다. 그래서 상에 맺히는 곳이다. 망막은 가장 안쪽에 있는 막이라고 했죠. 가장 안쪽에 망막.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뭐라고? 맥락막. 맥락막은 검은색 색소인 멜라닌 색소가 들어가 있어서 불필요한 빛을 흡수하는 암실작용을 한다. 빛의 산란을 막는 암실작용을 하고 눈속을 어둡게 해준다. 그 다음에 얘 공막. 공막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막으로서 눈의 형태를 유지하고 내부를 보호한다. 맞죠? 자, 그 다음 이 망막 중에서도 시각세포가 분포하는 이 망막 중에서도 시각세포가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구간은 어디다? 황반이다. 시각세포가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으로서 여기에 상이 탁 맺혔다. 그러면 가장 선명하게 보인다. 가장 많은 부분이 있다면 아예 없는 부분은 어디다? 시각세포가 없는 부분은 여기 맹점. 시각신경의 다발이 지나가는 곳으로서 여기에는 시각세포가 존재하지 않아서 이쪽에 빛이 모여서 상이 맺히면 절대 보이지 않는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시각신경. 시각신경은 뭐랬지? 시각세포, 망막에 있는 시각세포에서 어떠한 빛을 자극을 받아들였어. 나 이러한 자극, 빛을 받았어. 뇌로 보내줘야 돼. 뇌에서 해석을 해서 말해줄 거니까. 그러면 빛을 뇌로 보내주는 이러한 역할을 한다 했어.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뇌로 전달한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유리체. 유리체는 눈 안쪽에 있는 물질로, 눈 안쪽을 채우고 있는 물질로 눈의 형태를 이렇게 빵빵하게 눈의 형태를 유지시켜준다. 맞죠? 자, 그 다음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 막을 뭐라 한다고? 각막. 투명해야 되죠. 당연히 빛이 들어와야 되니까. 맞지? 투명한, 빛이 들어가는 투명한 막이다. 그리고 여기 있는 홍채, 이 홍채의 바깥을 감싸는 막이다. 각막은 홍채 바깥을 감싸는 투명한 막으로서 빛이 통과하는 창과 같은 역할이다. 자, 그 다음에 각막 안쪽에 있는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게 이거 뭐라고? 홍채. 자, 홍채는 길게 늘어질 수도 있고 늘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뭐의 크기를 조절한다? 빛이 들어가는 구멍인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킬 수 있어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구간이 홍채이다. 자, 그 다음 홍채 했고, 그 다음에 홍채 안쪽에 뭐가 있어? 수정체지. 수정체는 무슨 모양처럼 생겼어? 볼록 모양이고 무슨 역할을 한다? 빛을 굴절시켜서 한쪽으로 모아주는 역할. 망막에 상이 맺히도록 해준다. 맞지? 상을, 빛을 모아서 망막에게 보내주는 역할. 왜 망막에게 보내준다고? 시각세포가 들어가 있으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섬모체야. 요 위에 있는. 여기 있었지? 이렇게 지금 거의 형태가 안 보인다. 자, 얘네들 섬모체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이 섬모체도 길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쭉 길어지고 짧아질 수도 있다 했어. 맞지? 그러면서 누구의 두께를 조절한다? 섬모체와 섬모체 사이에 있는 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다. 맞죠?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애가 섬모체였다. 맞죠? 자, 이제 거의 다 했죠, 이제. 자, 그러면 눈의 구조 정확하게 외우시고요. 그 역할, 기능까지 전부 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